예, 안녕하세요. 예, 음양오행과 역학으로 예, 세상을 보는 한국태화영리학회 학장 태화입니다. 지나가다가 이제 이렇게 사주 타로 이렇게 하는 가게를 봤어요. 근데 거기는 예, 무속인께서, 예, 무당께서 이제 타로샵을 이렇게 여신 거예요. 여신 건데 요즘 그런 거는 뭐 지하상가나 <coughs> 또는 뭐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일 층 상가에서도 또는 뭐 또 이, 삼 층 상가에서도 간간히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님들의 이제 영업 형태가 정통적으로 이제 신당을 꾸미고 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타로샵, 사주샵 비슷하게 뭐 신당을 안 꾸미고 이제 사주 타로샵을 하거나 또는 한쪽에 조그맣게 이제 옥순물 같은 거 모시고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탱화 같은 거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옳고 그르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변화한다, 이거는 좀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지역을 제가 뭐 말하긴 그렇고 그쪽에 계신 분이 또 오셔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도 이제 그 신점 타로 이런 형식으로 해서 사주 타로 샵을 하려고 한다. 사주 선생님을 따로 뽑고 자기가 이제 신점 타로 하고 또 이렇게 하려고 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와서 이제 동양 타로, 동양 타로 요걸 또 신점 타로로 쓰고 싶다고 또 이렇게 구입을 하시고 또 책도 사가시고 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었죠. 제가 볼 때 보살님은 심이 뚜렷하게 있는데 왜 이 전통 방식으로 안 하시고 이렇게 사주 타로샵 형태로 이렇게 하시려고 하냐 물어보니까 자기가 타로샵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구슬하는 손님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있는 동네에 어, 무당 점집이 많았는데 한 반 이상 문을 닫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뭐 사주 타로 샵이나 타로를 원하면 그쪽을 좀 문화적인 걸 받아들이는 게 대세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오픈 마인드구나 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타로를 하는데 이제 그 가면은 또 그런 데 가면 또 제가 또 유심히 보죠. 간판이나 또 이렇게 안에 보이면 또 안에도 잠깐 보고 뭐 손님이 없으면 인사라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어 이제 신점 타로 이렇게 타로를 이제 신점이랑 결합한다고 하면서 타로를 도구로 쓰는데 그 도구라는 건 옛날에 이제 오방기라든가 뭐 쌀점의 쌀이라든가 엽전이라든가 이제 다양한 이제 방편 도구들이 있었어요. 신점을 보는.
예를 들어서 뭐 신점을 본다고 해서 보면 짬마고 짬마라고 이렇게 이런 게 아니라 오방기도 뽑아보게 하고 또 뭐 엽전도 던져보게 하고 또 쌀도 이렇게 한번 뿌려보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방편이란 말이에요. 방편. 그러니까 신점을 본다고 해서 방편이 없었냐? 그런 것은 아니다 이거예요. 언제나 방편이 있었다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좀 매치가 중요한데 이게 이제 유니타로예요. 저도 좋아하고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잘 가르치고 있죠. 예. 이 유니타로인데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입니다. 뭐 타로 카드의 거의 뭐 원조격이기도 하고 또 가장 많이 쓰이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제자님들께서 신점 타로라고 해서 유니타로를 쓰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매치가 잘 안 된다는 거죠. 매치. 아니면 컨셉과 컨셉과 분위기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 유니타로만 갖고 이렇게 하면서 뭐 이제 신점이다 이러기에는 손님들이 받아들이기가 조금 힘들어요. 힘들, 매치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타로를 신점 타로용으로 만든 거니까 이렇게 동양 타로 써보시면 여기 뭐 팔십 장이거든요. 일상생활도 나와 있고 또 귀신 문제에 대해서는 또 귀신 카드들이 딱딱딱 나와요. 앞에 뭐 장군 카드도 있지만 여기 뭐 조상님 카드도 있고 뭐 도깨비신 카드도 있고 이 조상에 대해서나 여기 배고픈 조상, 조상 카드 딱 있죠. 왜 가게가 장사가 안 됩니까? 아, 조상이 배가 고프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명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카드로서 아주 좋은 거예요. 근데 어떤 카드는 전체가 다 귀신 카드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추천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럼 뭐 굿을 하거나 고사를 하거나 부, 부적을 쓰라고 하는데 귀신 문제라고 하는데 그렇게 말을 한다면 그 카드는 전부 뭘 뽑아도 다 귀신이잖아요. 그런 거는 또 손님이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죠. 그러니까 이게 정말 확률이 아니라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일상생활 카드가 나오고 이게 좀 귀신 문제입니까? 우리 애가 좀 귀신이 들렸습니까? 또는 조상 천도를 해야 됩니까? 또는 토고사를 해야 됩니까? 할 때는 딱 거기에 맞게 아까처럼 이제 이런 뭐 천신이나 조상 카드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에는 그런 카드가 나오지 않아요. 신비하죠? 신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국적이면서 좀 동양의 문화를 담고 있으면서 우리 문화를 담고 있으면서 이런 뭐 원한매신 귀신이라든가 조상신이라든가 이런 카드도 있으면서 일반 카드가 더 많은 동양 타로가 정말 이렇게 신점을 보시는 방편으로 사용한다면 정말 잘 맞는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이분이 이제 그 귀면와 치우천왕이죠. 귀면와 도깨비신이라 그러죠. 그렇게 해서 정말 어 영적인 게 탁탁탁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님들께서 이제 뭐 타로를 좀 대세로 받아들이신다 그러면 거의 동양 타로를 쓰길 원하시고 저희 권유드리고요. 또 책이라든가 설명서죠. 요 사례집, 또 이 사례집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백육십 페이지 이상으로 해서 업그레이드가 돼서 여기 예전에 백 페이지 정도짜리보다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육십 페이지 이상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꼭 이렇게 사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책 두 권 정도 읽으시고 또 모르는 거 물으면 되지 뭐. 저한테 공일공 사이칠칠 일구이이 물으시면 제가 또 얘기를 막 해드려요. 근데 제가 절대로 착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노하우를 다 전수하는 게 아니라 어, 제자님이나 이 타로를 쓰는 선생님께서 잘 되시는 것이 내가 잘 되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수하게 뭐 이 주식은 오를 거야 너를 위해 말해, 이 땅은 오를 거야 너를 말해, 다 사기예요. 좋은 걸 왜 말해줘요? 지가 하지. 근데 이 타로를 그러면은 전화를 한다고 해서 제가 뭐 물어보는 거에 답을 주고 궁금한 거 답을 주는 이유는 제가 착해서가 아니라 서로 윈윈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분이 이제 홍보요원이 되고 그분이 잘 돼야 그분한테 수강생이 생기며 또 제가 타로를 팔기 위해서죠. 아이고 정말 그런 이유예요? 그런 이유죠. 서로 윈윈하는 것이 진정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관계가 깨끗하고 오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님들이 이제 타로를 선택하신다면 꼭 동양 타로를 선택해 주시고요. 써보시면은 결국 뭐 유니타로나 다른 뭐 이렇게 타로나 쓰다가 다 일로 와요. 왜냐하면 손님들이 좋아하고 실전에 잘 맞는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일이 다 귀신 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가게 장사가 왜 안 되냐? 그거는 귀신 문제가 아니라 영업적인 문제나 인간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카드가 나와야죠. 그러니까 다 귀신만 있는 카드는 그런 걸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 일은 물론 신명이 있죠. 그렇지만 신명이 어, 원인이 아닌 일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구태라, 뭐 무조건 귀신 문제다, 무조건 조상이다. 손님들이 싫어해요. 예, 그런 거 속지도 않고요. 바라지도 않아요, 손님들이. 그러니까 좀 더 디테일한 상담을 위해서 예, 방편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꼭 수상, 손의 모양이에요. 손금과 함께. 그 다음에 요 관상, 이런 거를 이제 제자님들에게 좀 배우라고 해요. 왜냐하면 신이 느낌을 줄 때도 많지만 아무 말이 없고 반응이 없을 때도 많아요. 그렇다면 손님의 손만 봐도 얼굴만 봐도 사주 없이 딱딱딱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만 공부하고 어느 정도 가면 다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신도 이치를 벗어나지 않아요. 이치를 벗어나지 않아요.
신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만능이다 그런 것도 아니고요. 모든 제자님들이 신명과 이렇게 소통이 원활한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뭐 어떤 뭐 어떤 정치인을 맞추고 뭐 언론을 맞추고 뭐가 내가 맞추고, 아니 그렇게 미리 다 알았으면 왜 그러고 살아요? 그분 자식은 왜 그렇고 그분 남편은 왜 그렇고요. 뭐 왜 땅을 밟고 살아요? 비행기 타고 아니라 발로 허공을 밟고 살지. 그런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런 게 아니다. 피디가 있고 작가가 있다는 거는 다 짝을 치는 고스톱이죠. 정말 진정한 신은 그렇게 뭐 미주알 고주알 얘기해 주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영감을 주고 간절할 때 어떤 느낌을 주는 것이지 미주알 고주알 이렇게 말을 해주지 않는다. 그런 분들도 많이 봤어요. 네네 네, 네. 아이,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얘기해 주지 않아요. 그러면 로또 번호 여섯 개에서 매주 이십억씩 벌지 왜 그래요? 그런 것이 아니다. 왜 방편을 써야 되느냐? 그럼 왜 옛날 선생님들이 예를부터 오방개를 쓰고 뭐 이렇게 엽전을 던지고 쌀점을 치고 이렇게 방편을 했겠어요? 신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인정을 하면 정말 진정 공부가 됩니다. 아야, 기도해야 돼. 기도하면 신도, 누가 기도하지 말라 그랬나요? 기도하셔야죠. 그렇지만 기도를 백 일, 천 일, 만일 한다고 해서 그 영역이 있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공부의 영역이 있고 또 마케팅과 시대를 따라가는 유행의 영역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제자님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좀 배우셔서, 예, 배우셔서, 예, 동양타로 꼭 배우셔서 방편으로, 예, 쓰는 것을 권유드리고요. 뭐 묻는 거를 제가 답장 꼭 드려요. 뭐 강의 중에 뭐 문자나 전화가 못 받을 수 있지만 강의 끝나고 답장을 드리는데요. 절대 제가 착해서가 아니라 제자님을 잘 되게 해주는 게 제가 잘 되는 길인 것을 저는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강의한 지가 오래됐는데요. 뭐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도 강의를 하고 여러 군데 강의를 했는데 또 아는 강사들이 많잖아요. 강사들은 절대로 자기 노하우를 백 퍼센트 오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다 오픈하면 옆에 차리면 어떻게 되냐 이런 걱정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요. 다 오픈하는 이유가 뭐냐면 절대 제가 착해서가 아니고요. 동양타로 많이 팔아먹으려는 거예요. 동양타로 많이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저는 수익 구조가 다르다. 그러니까 노하우를 공개를 해서 제자님들이나 타로 마스터 또는 사주타로 배우시는 그런 분들께서, 그런 선생님들께서 잘 정착을 하는 게 제가 잘 되는 길이기 때문에 저한테 이런 타로나 책을 구입하신 분들 문의하면 잘 답장을 드립니다. 자, 건강하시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동양타로 구입해서 잘 사용해 보세요.